부정적에서 행복하게 사는 방법. 이 영상이 뜬 당신은 인생이 바뀔 운명입니다. 사람들은 부정적인 감정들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들을 잘 다루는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들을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부정적인 감정은 표현도 생각도 하지 말라는 말들을 들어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감정들은 표면의식에 드러나고 자주 표현이 되어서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느껴줘야 합니다. 행복해지려면 부정적인 감정들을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느껴줘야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들을 회피하고 억누르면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의식 속 부정적 자아들이 지금 우리 눈앞의 현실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티나입니다. 오늘은 부정적에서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끝까지 들어주시고 반복적으로 실행해 주세요. 시작합니다. 오늘 나는 부정적인 감정을 온전히 받아들입니다. 나는 이 감정을 알아차립니다. 나는 쉬어가야 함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정합니다. 그리고 느껴줍니다. 이 반복적인 습관들이 능숙하게 만들어서 삶의 행복을 만들어 나가는 이 과정이 너무나 즐겁습니다. 오늘 갑자기 드는 이 부정적인 감정에 당황하지 않습니다. 떠올려줍니다. 가능한 자세한 상황 설명을 영화 장면처럼 이미지로 나열합니다. 늘 최선을 다하고 다시 찾아오는 이 부정적인 감정을 직면합니다. 마주봅니다. 회피하지 않습니다. 억누르지도 않습니다. 우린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그 누구보다 많이 빨리 부정적인 감정을 겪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부정적인 억눌린 수많은 무의식 자아를 만날 기회가 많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때 아픈 자아들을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느껴줍니다. 무의식 정화, 무의식 청소, 무의식 속 아픈 자아들을 사랑하는 과정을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부정적인 아가야, 난 널 외면하지 않는단다. 이제부터는 하나씩 바라봐 줄 거야. 그러니 더 이상 두려움에 떨며 저 지하 밑바닥 무의식층, 저 깊은 지하 속에서 올라오렴. 미안해. 많이 미안해. 그동안 널 피하고 억눌러서 그리 깊은 지하 밑바닥까지 내려가 있었구나.
이제 편히 올라오렴. 편히 올라와도 괜찮단다. 내가 바라보고 인정해 줄게. 그동안 얼마나 아팠니? 그동안 얼마나 외로웠니? 그동안 얼마나 무서웠니? 그동안 아픈 마음, 두려운 마음 다 느껴줄게. 표현해도 괜찮아. 눈치 보지 말고 투명하게 표현하렴. 사랑해. 너 있는 그대로. 아픈 너를 내가 안아주지 못해서 미안해. 이젠 혼자 두지 않을 거야. 이제 다 괜찮아. 그러니 편히 표면의식으로 올라오렴. 네가 하고 싶은 말 다 해보렴. 내가 들어줄게. 다 들어줄 거야. 네 잘못이 아니란다. 나라도 그랬을 거야. 그때 그런 상황들은 그 누구라도 다 그랬을 거야. 그러니 다 표현하렴. 다 표현해주면 내가 인정하고 느껴줄게. 아무 걱정하지 마. 피로를 속여가며 뛰어다니면 망가진단다. 아픈 아가야, 오늘은 천천히 걸을 거야. 너 있는 그대로 사랑해. 많이 사랑해. 부정적인 감정을 수용해야 진짜 긍정이 드러납니다. 부정과 긍정은 짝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있는 그대로 수용되어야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있는 그대로 수용되어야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옳고 그름, 좋고 나쁨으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옳고 그름, 좋고 나쁨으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모든 감정들은 지금까지 나의 삶을 거쳐 내가 한 모든 경험을 통하여 만들어진 마음 상태에서는 당연한 것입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모든 감정들은 지금까지 나의 삶을 거쳐 내가 한 모든 경험을 통해 만들어진 마음 상태에서는 당연한 것입니다. 모든 감정은 이유가 있습니다. 나의 감정은 정당합니다. 모든 감정은 이유가 있고 나의 감정은 정당합니다. 각자의 여정은 다르기에 그 사람이 되어보지 않고서는 그의 마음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서로의 감정에 대해 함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사실은 상대는 내 거울입니다. 내 무의식에서 자아들이 내 눈 앞에 현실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해가 돼도 나이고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내 모습입니다. 가식적으로 대하지 말고 투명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그것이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서로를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나를 지켜주는 신호입니다. 작은 자극에도 감정이 심하게 요동치는 것은 무의식 속 안에 안아주어야 할 상처와 아픔을 지닌 자아들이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있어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통이 있어 행복할 수 있습니다. 모든 감정은 인정하고 느껴주어야 합니다.
특히 부정적인 감정들은 더더욱 인정하고 느껴주는 반복적인 실행이 중요합니다. 두려움을 회피하고 억누를수록 두려운 현실이 창조됩니다. 인정하고 느껴질수록 사랑의 현실이 창조됩니다. 무의식이 지금 내 눈앞에 현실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알아차리고 공감하고 인정할 때, 느껴줄 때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없애는 대상이 아니라 공감하고 포용하는 대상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참고 회피하고 무시할수록 무의식에 억눌러져서 쌓여만 가고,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느껴질수록 찌꺼기가 남겨지지 않습니다. 현실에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있는 그대로 느껴주어도 안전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수용하는 것은 상대를 탓하고 미워하기 위함이 아니라 내 무의식 속 두려워하는 자아를 책임을 지고 사랑하고 건강하게 소화해서 해소하기 위함입니다. 나는 어떠한 감정을 느끼더라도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이해하고 느껴주기를 합니다. 나는 감정이 잘 알아차려지지 않지만 이런 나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인정하고 느껴줍니다. 나는 감정이 마음처럼 잘 수용이 되지 않지만 이런 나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나는 미운 마음이 들지만 미운 감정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안아주고 인정하고 느껴줍니다. 나는 그 어떤 부정적인 감정들을 모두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느껴줍니다. 그러면 두려운 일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일어나더라도 가볍게 일어납니다. 우리의 부정적인 감정은 소중합니다. 외면할 마음이 아닙니다. 더더욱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느껴줘야 할 귀한 마음입니다. 느껴지면 느껴지는 마음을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느껴주는 이 세 단계를 행복하게 습관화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정하고 느껴주지 않으면 행복하게 살기가 힘이 듭니다. 반복적으로 실행하면 즐겁게 하게 되고 나중에는 저절로 하게 됩니다. 참나, 성령, 관찰자 시선으로 저절로 하게 됩니다. 행복하게 사는 최고의 방법은 부정적인 감정이 들 때마다 이 감정들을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적나라하게 느껴줘야 합니다. 느끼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 다음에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습관이 되면 저절로 무위이화되어 함의 없이 하게 되는 경이로운 삶을 경험하시게 됩니다.
지금까지 부정적에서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에 기쁘게 만나요. 여러분 마음의 평안을 빕니다.